해삼입니다. 야, 여기 안에 보면 차돌이 또 있어. 아, 고맙습니다.
아, 네.
여기밖에 못 먹어. 딴 데서 못 먹겠어, 진짜로.
아,
그래서 만약에 오늘 여기서 제가 못 먹었잖아요?
네.
그럼 저는 이따가 황학동 갔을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여기 맛있어요?
예, 전 여기서밖에 안 먹어요. 못 먹어.
아, 네. 저희가 계속 푹 많이 잘 우려서 그런가 봐요.
<laughs>
고기도 많이 삶고, 예.
그러니까. 거기 저기 신당동도 좀 거기 맛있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
거기도. 거기 늦게까지 하잖아요. 새벽 1시까지인가 2시까지 하는 것 같은데.
예. 우리는 토, 금, 토만 그렇게 해요.
아, 금토만.
예, 예.
아, 그러시구나.
예, 예.
그죠? 이틀 전에 왔을 때는 여기 다른 분이지 혹시 어머님이세요 혹시?
그거는 저는 엄마고 아들이에요.
아, 아드님이랑 또 여자분 한 분 더 계시던데.
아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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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같이. 예.
예, 친구.
아드님이셨구나.
며느리가, 예, 키 크고, 예, 예, 거기 아들이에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어머님이시구나.
네네. 예.
아, 고맙습니다.
아예 맛있게 드세요.
아니도 항상 잘 먹고 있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아.
맛있다고 육수 많이 달라고 그래요.
예, 아, 너무 맛있어요, 진짜. 어머니, 저기 보니까 천안인가 신불당동인가 거기도 오픈하신 것 거긴 다른 데예요?
예. 아니에요. 예, 예, 예.
아, 이거 간판만, 저기 이름만 똑같은 거예요?
예, 그럴걸요? 예, 예.
아, 황학동이랑 압구정에서만 하시는구나.
저희가, 아, 여기에 우리가 나름의 이제 또 육수 비법을 사장의 아들이 또 했기 때문에 꼭 본점 따라 안 해요.
예. 예.
조금 더 맛있게.
거기 황학동이 본점이죠?
신당동요. 1호선. 신당, 거기 우리 1호점.
그러니까 거기 저기 중앙시장 안에 있는 거.
예, 예, 예.
예, 거기가 이제 주소상으로는 이제 황학동으로 들어가는데, 신당동, 맞아요.
1호점. 신당동. 아, 그거는 모르겠어요.
제가 거기 갔다가 처음에 맛을 보고, 거기 자주 가서 먹다가, 압구정에 오픈한 거예요.
신당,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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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 집이 이제 강남 쪽이니까, 그래서 여기 자주 오죠.
아, 예, 예. 아, 예. 근데 이제 저희 집이 더 맛있다 그래요.
여기 압구정점이, 아, 둘 다 맛있습니다.
신당동보다. 예. 네네.
근데 저기 신당동은 진짜 재래시장 안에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제 베트남 그 현지 느낌이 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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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품 하나하나 굉장히 신경 많이 쓰셨더라고요, 완전.
네. 예, 소품 하나하나가 다 베트남 거예요.
예. 집기 하나하나 다 이게 베트남 가서 사오신 것 같아.
네네. 네, 테이블스부터 전부 다예요.
그러니까요.
수저부터.
음악 틀으시면 더 좋죠. 고맙습니다. 네, 까먼. 까먼. 네.